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북구를 부탁해 강북구를 사랑하는 박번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사 년째 진보정당에서 지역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의당 강북구 지역위원장 김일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강북구를 부탁해 오늘 첫 회인데요. 자, 이 강북구를 부탁해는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강북구 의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 구의회, 강북구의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방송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뭐 구마다 의회가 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구청 솔직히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겠어요.
네. 음.
주차도 하고 뭐 도로 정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잘 알겠잖아요. 근데 구의회는 존재한다고는 알고 있지만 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구의회가 무슨 일을 하고 우리 생활에는 또 어떻게 어, 접촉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예.
심도 깊은 프로그램을 준비해 주셔서.
우리 세금으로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음, 음, 음.
그 의원들께서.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정확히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음. 저 사실 국회는 되게 관심이 많으신데, 이렇게 뭐 구의회 하여튼 이런 지방의회는 무슨 일을 하시는지 이렇게 크게 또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가끔 네. 지방의회, 뭐 군의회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네, 네.
각 그렇죠.
주로 안 좋은 뉴스가 나오죠. 네.
뭐 그 돈 가지고 해외 뭐 출장을 갔다든지 뭐 그런 걸로 나오지 뭐 잘 모르겠어요.
네. 그죠.
무슨 일을 하는지.
네, 그래서 하여튼 뭐 저희가 이 방송에서 이 지방자치라는 건 뭔지부터 좀 간단히 시작해서,
네. 네.
네, 그 원래 일단 저희가 그럼 지방자치 개념부터 한번 짚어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인터넷 치면 각종 백과사전에 이렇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일정한 기, 지역을 기초로 하는 지방자치단체가 중앙정부로부터 이제 상대적인 자율성을 가지고 그 지방의 행정사무를 자치기관을 통해서 자율적으로 처리하는 활동 과정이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방자치라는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뭐 중앙정부가 다 관리하는 게 아니라, 네, 네, 해당 지역, 뭐 서울시나 뭐 경상남도 이런 식으로 또 좀 작게 내려오면 뭐 강북구, 고성군, 통영시 이제 이렇게 그 지역의 이제 지방자치단체들이 그 지역의 행정사무들을 처리하는 이런 제도를 이제 지방자치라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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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방에서 그 지역민들이 뽑은 사람이 대표가 돼서 그 지역을 말하자면은 그 지역을 관리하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관리자를 직접 뽑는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직접적인 관리자를.
네.
가장 먼저 시작된 거는 언젠가요?
예, 우리나라 이제 정부 수립하고 얼마 안 돼서 지방자치법이 공포가 됩니다. 어, 천구백사십구 년 칠월 사일에 지방자치법이 공포가 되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천구백육십 년도에 제삼 회 지방선거까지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아, 그 전부터 있었군요, 이게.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보면 이제 중간에 이 독재 정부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헌정 질서를 유린한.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에 오일육 쿠데타가 발생한 후에, 어, 지방의회를 해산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단체장을 임명직으로, 네, 전환을 해버립니다.
아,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지방선거가 다시 부활한 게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이고요.
네.
그때는 일단 지방의원만 뽑았고, 예, 예.
아, 지, 지방 의원만 뽑았군요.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 말고.
네, 구십일 년까지는 그랬고, 그 사 년 뒤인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이제 단체장들도 선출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네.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 구십일 년에 지방선거가 부활했잖아요. 그래서 지방의원들을 선출했잖아요.
예, 예.
국민들이 직접.
네, 네. 예.
그럼 그 전에는 시장이나 도지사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임명을 했는데 그때도 도의원이나 구, 아, 지방의회는 없었군요.
네. 없었던 거죠. 네. 네, 오일육 쿠데타 이후에 지방을 해산해버렸기 때문에.
아, 지방의회는 없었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십일 년에 지방의원부터 다시 선거를 뽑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제 단체장까지 선출하는, 그래서 이제 이때를 제일 회 동시지방선거다.
예.
그러니까 지방의원과 단체장을 동시에 뽑는다, 이런 거죠.
아, 그때 도지사, 시장, 뭐 이제 군수, 구의원 이렇게 다 한꺼번에.
그래서 예, 군수, 뭐 의원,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죠.
네.
작년에 제팔 회, 어, 동시지방선거까지 이제 진행이 됐다.
네. 제가 구십오 년 지방선거 때 기억나는 게 서울시장 조순.
네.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때 또 그 무균질 후보, 박찬종.
뭐, 아, 아, 박찬종.
네, 네.
예, <laughs> 기억나네요.
제삼 후보 돌풍을 일으켰었죠.
네.
근데 이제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면 이제 지방자치법에 두 가지 종류로 구분이 돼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도, 특별자치도 이렇게 돼 있죠.
아, 네.
원래 예전에는 특별자치시나 특별자치도는 없었죠. 없었고, 광역, 그렇죠.
네, 네. 최근에 생겼죠. 네.
광역시는 옛날에 직할시라고 불렀고, 네, 하여튼 이런데 요즘에는 이제 요렇게, 그래서
네, 네. 특별시는 이제 뭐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그리고 광역시들은 이제 뭐 인천, 대전, 예, 뭐 울산, 광주 뭐 이렇게 이, 이게 이제 이제 광역시고 특별자치시는 세종, 세종이군요.
그렇죠. 네, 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세종입니다. 예, 세종이,
그리고 도는 이제 우리가 아는 뭐 강원도, 경기도, 도, 네,
그렇죠. 뭐, 예, 경상남도, 전라북도 이런 거고, 그다음에 특별자치도가 원래 제주도, 제주도가 특별자치도가 됐었고, 됐고요.
네, 네,
근데 얼마 전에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로 어, 위상이 바뀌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전라북도 같은 경우도 특별자치도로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그 법안이 올라오고 이- 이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네,
어, 근데 그 지금 이게 통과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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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이건 광역자치단체라고 부르고, 이제 시군구, 여기서 시는 이제 특별시나 광역시는 아닌 거죠. 예를 들면 뭐 경기도 안양시라던가 경남의 뭐 통영시 이제 이런 데들이 있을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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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포시 뭐 이런 데가 이제 기초 자치 단체군요.
예. 단체, 네, 시, 군, 구.
네. 구.
예, 그리고 뭐 고, 강원도의 고성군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서울의 여러 스물다섯 개 자치구들.
네. 구들.
예.
네.
근데 이 구는 또 그 종류가 나눠지는데요.
네네.
어, 이렇게 이제 자치구라고 되어 있는 데는 이제 이 법에서 규정하는 지방자치단체고요.
네. 네.
행정구라고 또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어, 인구가 얼마 이상인 시에는 그 행정의 효율성을 위해서 이제 구를 둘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어.
그게 오십만인가 이제 그럴 건데요.
네네네. 네.
이제 그런 데는 행정구 같은 경우는 구청장을 선거로 뽑지는 않습니다. 네, 구, 그, 그 시장이 이제 임명을 하고요.
아, 그렇군요. 시장이 그 의원들을 임명하는 건가요?
아니, 아니, 구청장만. 행정구의 경우.
아, 시정이, 아, 시장이 구청장을 임명하는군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초자치단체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수원시가 이제 인구가 백만이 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인구 백만이 넘는데 한 그 수원시가 다 관할하면 힘드니까 여기는 이제 구를 둘 수 있게 해, 해놓은 거죠.
네.
근데 그 구는 법에 규정돼 있는 기초자치단체는 아니기 때문에 구청장을 투표로 뽑지는 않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행정구라고 부르고, 어, 서울에 있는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시장이 임명한다. 아, 그렇군요. 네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법에 규정된 대로 이제 기초자치단체의 위상을 가져서, 어, 시민들이 직접 구청장을 뽑는 데는 이제 자치구 이렇게 부르죠.
네.
그래서 어쨌든 지방자치단체는 이제, 어, 광역지자체, 그다음에 기초지자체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